오케이.
반갑습니다.
예.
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. 최고의 날씨입니다.
아, 지역장님 덕입니다.
오늘 잘 치세요.
네.
데이토나라고 합니다. 오늘 캐니님이 핑 지 사이오 가지고 오셔가지고 지금 시타로 한번 필드에서 멋지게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
어, 아직, 아직 저 앞에 있는데.
어드레스는 어떠세요?
그래서 뭐 핑답게, 저도 핑을 한 이 년을 예전에 썼었어 가지고 핑답게, 어, 안 닫혀져 있고 괜찮, 괜찮네.
예.
편하네요. 어, 샤프트는 약간 부드러운데 이게 스톡 샤프트 S. 어.
이번에 가정성
한번 쳐보겠습니다.
오! 잘 가, 어, good shot!
네, 네, 네. 아, 좋아요. <laughs> 정말 좋습니다.
근데 뭐 어떤 느낌은 어떤, 치는 느낌은 어떠세요?
음, 느낌이 이게 기본 샤프트인데도 불구하고 손맛이 쫙 붙는 듯한 느낌이, 부드러워서 그런지 좀 붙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.
예. 아, 무게감은 좀 더 느껴지셨어요?
예, 무게감은 딱 적당했고, 저한테는 적당했었고, 약간 단단하면은 튀, 튕겨 나가는 맛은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좀 부드러워서 그런지 붙어서 나가는 듯한 느낌이 좋았어요. 일반, 일반 아마추어들은 그냥 스톡 샤프트 써도 충분할 것 같네요.
아, good shot. 예. 어떠세요?
헤드 무게가 느껴지고 먼저 사백십이나 맥스 때는 약간 보다는 타감이 조금 높은 음이 나가고 예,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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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. 아, 그래요. 예. 단점은?
단점은 헤드 무게가 다른 제 지금 가지고 있는 것보다는 무거워서 그 타이밍 잡는 거가 약간 조금 필요할 것 같아요.
<laughs> 아.
어떻게 가니? 좀 더 시간을 좀 뒤에서 예.
아, 예. 예. 괜찮아요, 괜찮아요. 거기까지 안 나오면 돼요. 이게 다, <laughs> 다 처음 쳐보는 것 같아요, 오늘.
예, 오늘 다 처음 쳐보네요.
예. 예.
카페 다들 온 지는 오래됐는데.
예.
<laughs>
그러니까요. 가입한 지는 되게 오래됐는데, 온 지는 처음.
예, 인사들만 나누고서는 처음 쳐봤습니다.
예. 예.
네, 안전하게 갔어요.
어, 이게 무게감이, 무게감이 있네요, 채가. 뒤로, 뒤에 추를 갖다가 이십삼 그램짜리인가 달아놨기 때문에 그래서인지 몰라도 되게 무게감이 있습니다. 하여튼 똑바로 잘 갔습니다, 지금은. 제가 원래 구질이 약간 페이드 슬라이스인데.
씨 사이어 맥스 첫 번째 시타입니다. 헤드 무게감이 있고요. 어우, 웅웅 소리 나네요.
자, 샷. 어떠세요? 타감은 어떠세요?
타감은 부드러운데 역시 그 헤드 무게는 약간 있어서 이게 호불호가 약간 있긴 있을 것 같아요.
예. 예.
네, 그걸 잘 끌고 내려와야 될 것 같습니다.
예.
네, 감사합니다.
아, 안 보여요, 여기?
자, 사이,
사요.
예, 사이 한번 시타 한번 해주시죠. 예. 예. 오, good shot. 오. 어, 방향성은 진짜. 어.
헤드 무게가 충분해서 그냥 템포, 자기 템포 잘 맞출 수 있으면 그냥 누구나 다 칠 수 있을 만한 것 같은데요.
예. 예.
방향성이나 다년성이나.
어, 예. 지금 아주 똑바로 공이 뭐 하나도 우라 없이 그냥 곧장 나가네요. 타감이 괜찮죠. 딴 건 모르겠고 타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나이스. 아, 오케이. 오케이. 아, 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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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. 됐어. 어, 촬영됐어. <laughs> 여기도.
핑 샤프트 할 때 되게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
아, 왜요?
헤드 무게가 무거워서 피팅 샤프트에서 팁이 부드러운, 너무 부드러운 거를 쳐주면은 얘가 너무 움직임이 많이 가지고 방향성이 안 좋아지는 거죠.
아, 예, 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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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센, 어, 센 샤프트를 껴야 돼.
네, 그래서 팁이 강한 샤프트를 해주는 게 좋다고.
어, 맞아요. 그래서 핑 사는 사람들 중에서 공통적인 게 뭐냐면 핑은 핑 자기 그냥 자사 샤프트도 좋다 그러더라고요.
네. 그래서 이번에 그리고 이거 말고 투어 샤프트, 핑에서 나오는 투어 샤프트가 오직그란데가 나왔잖아요.
예. 예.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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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, 그, 그것과 궁합이 되게 좋을 것 같다는 거예요.
어, 저는 그래서 만약에 사게 되면 제가 스핀이 많아가지고 공은 많이 뜨는데 멀리 안 가거든요. 런이 없어가지고. 엘에스티에다가 탄세이를, 텐세이를 낄까.
그렇죠. 하이킥 계열이 더 맞을 수도 있죠.
예. 텐세이, 예. 지금 꿈꾸라님은 지금 어떻게 되세요?
이거요?
샤프트가, 예.
저는 이거는
그란두가, 어, 맞다. 그란두라.
육, 칠 엑스?
제 티칭 프로, 티칭 프로가 자기 쓰던 것 좀
네. <laughs> 무게가 어떻게 되세요?
이게 칠십 그램.
아, 역시. 예. 데이토나님도 칠십 그램대?
아니, 아니요. 저는 육십 그램 대.
아, 샤프트가?
알딜라.
알딜라.
로고.
아, 역시. 두 분 다 미제 샤프트를 쓰시네요.
그랜드 우라.
응.
일몰 때까지 다 쳐요. 이 악물고, 네, 이 악물고 끝까지 다 쳐요.
데이토나님은 왜 아이, 아이디가 데이토나예요?
아, 그때, 예, 아니, 아니, 그, 그런 건 아니고.
왜 데이토나 샤프트를?
그냥 가입할 때 아무, 별 생각이 없었어요. 특별히 그런 건 없었고.